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삼일 토요일 서울경마에 대해서 잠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금요일인데 부산경마는 제가 예상은 안하고 뭐 그 베팅을 했는데 오늘은 부산주로가 십육 퍼센트 음, 포화 상태인데 아주 가벼운 주로였습니다. 서울은 지금 어, 오늘 지금 금요일은 십삼 퍼센트 다섯 주로인데 어, 내일 새벽에 지금 비예보가 있습니다. 그럼 주로가 지금 뭐 포화 상태가 될 건지 아니면 어, 불량, 불량 상, 불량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비예보로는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까지만 온다 하니까 제가 보건대는 그냥 포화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지금 어, 예상을 하는데 그냥 육 군, 오 군 그리고 사 군은 선별해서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천이백, 천삼백, 천사백, 천육백만 예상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 코너 한 개짜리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번 주 추천 경주는 제가 토요일 삼 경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럼 서울 토요일 삼 경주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예, 토요일 서울 삼, 어, 삼 경주인데요.
제가 이 편성을 보면 지금 예, 당일 주로가 지금은 포화 상태고 좀 가벼운 주로라 하게 되면 뭐 그냥 뭐 인기만 해서 끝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뭐 다습주로나 포화주로라 해도 주로가 어느 정도 보통 주로라 생각이 되면 저는 이 경주를 지금 뭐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이 삼경주 편성을 보면 선행마로는 팔 번, 육 번, 이 번 이런 말들이 선행싸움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기마라도 뭐 팔 번, 오 번, 이 번 이런 말들이 인기를 끌 것인데, 만약 당일 주로가 좀 가볍다 하게 되면 저는 이 번, 팔 번, 오 번, 육 번 이런 말들로 배팅을 할 것인데, 저는 당일 주로가 뭐 포화 상태나 뭐 다습주로라 해도 어느 정도 뭐 보통이나 그 정도 되게 되면 저는 오 번을 놓고 배팅을 할 겁니다. 오 번을 놓고 칠 번은 인기권에서 많이 멀어져 있거든요. 칠 번, 이 번. 그리고 여기는 삼복식에 십일 번을 한번 추가해 볼까 합니다. 당일 주로가 좀, 어, 어, 보통 주로라고 생각돼야 여러분들은 저희 마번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뭐 너무 가볍다 그러면 저희 마번을 무시해도 됩니다. 저는 어느 정도 뭐 보통 주로라 생각되게 되면 오 번, 칠 번. 그리고 이 번마 같은 경우는 지금은 지금 앞말이고 승군전이고 지금 거리 경험이 없는 말이라 저는 아주 약하게 보는데, 이 말이 이동하 기수가 타가지고 선행을 가게 되면 삼 차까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안고는 가야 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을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